안녕하세요. 와일드 박사의 100% 치매 예방 프로젝트 1탄. 아침이 우리의 뇌를 결정합니다. 잠에서 깬 뇌세포는 지금 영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과학은 말합니다. 하루의 시작에 단 3가지만 먹으면 치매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요. 첫째, 호두. 오메가3 지방산이 뇌세포의 연결을 강화합니다. 둘째, 블루베리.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을 지켜줍니다. 셋째, 달걀. 단백질과 콜린이 집중력과 사고력을 높여줍니다. 단순한 세 가지지만 이 작은 습관이 뇌를 깨우고 기억을 지키며 당신을 변화시킵니다. 오늘 아침 당신의 뇌는 무엇을 먹었나요? 치매 걱정 없는 대한민국 화이팅! 오늘도 모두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